오늘은 남성들이 호감을 느끼는 여자의 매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 따뜻하고 친절한 태도. 밝고 따뜻하게 인사하거나 웃으며 대화하는 친절함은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2. 적극적으로 대화를 이어가는 능력. 일방적으로 듣기만 하기보다 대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호기심을 보여주는 모습은 남성들에게 호감을 줍니다. 3. 칭찬하는 말. 남성들은 자신의 노력이나 외모, 성격 등에 대한 칭찬을 받으면 자신감을 느끼고 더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4. 감사와 인정. 남성의 노력이나 배려에 대해 감사의 표현을 잘하는 것도 매너입니다. 상대방이 신경 쓴 부분을 알아주고 고맙다고 말하면 큰 호감 요소가 됩니다. 5. 적절한 눈맞춤과 미소. 대화 중에 자연스러운 눈맞춤과 따뜻한 미소는 신뢰와 호감을 끌어낼 수 있습니다. 6. 솔직한 표현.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은 남성들에게 진정성 있는 매너로 다가옵니다. 7. 적절한 거리 유지. 신체적 공간을 존중하면서도 친밀감을 유지할 수 있는 균형 잡힌 태도는 중요한 매너입니다. 8. 적극적인 리액션. 대화나 행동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주는 것도 남성들에게 호감을 줍니다. 그들의 이야기에 웃거나 공감하며 반응하는 모습이 큰 매력입니다. 9. 존중하는 언어 사용. 상대방을 존중하며 말하는 방식도 중요한 매너입니다. 말투가 정중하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언어 사용은 남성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10. 자연스럽고 편안한 태도. 지나치게 꾸미려 하기보다는 자연스럽고 편안한 모습이 오히려 호감을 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편안함을 느끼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1. 상대방의 이야기를 기억해주는 배려. 남성들이 이전에 말했던 이야기를 기억하고 그것에 대해 언급하는 모습은 큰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12. 자신감 있는 행동. 스스로에 대한 자부심을 가진 자신감 있는 태도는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지나치지 않으면서도 스스로를 존중하는 모습이 중요합니다. 이외에도 다른 항목들도 많겠지만 소소한 것부터 신경 써서 최고의 매너퀸이 되어보심이 어떠실지요?